안녕하세요. 아이원언어발달센터 김예림 언어재활사입니다. 오늘은 화용언어 향상을 위한 필수 영역 중 하나인 반응하기 중에서 빠르게 반응하기의 중요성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나 아니면 혹은 놀이를 함께 할 때 빠르게 반응하는 것이 안 된다면은 대화가 이어지지 못하고 놀이를 하게 되더라도 놀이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화용언어가 약한 아이들의 경우에는 엄마가 불러도 대답이 없다거나 아니면 엄마가 말을 건넸을 때, 친구가 말을 건넸을 때 그렇게 크게 반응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너무 집중을 하고 있기도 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놀이에 빠져 있다 보니 그 외에 다른 것은 듣지 못하는 거죠. 이는 왜 그러냐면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듣기 능력이 약하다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정말 듣지 못했다거나 아니면 듣기 능력의 필요성 그리고 들어야 하는 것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빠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짧고 간결하게 이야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문장이 길어지거나 엄마가 주는 자극이 길어질 경우에 우리 아이의 듣기 능력이 뒷받침되지 못한다면은 우리 아이가 듣지 못하고 반응하지 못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응, 아니로 대답을 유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은 우리 생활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유치원 잘 갔다 왔어? 응. 오늘 재미있었어? 응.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응, 아니 대답만 빨라져도 뭔가 누군가 나에게 질문을 던졌을 때 아, 이것에 대해서 내가 대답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빠른 대답하기는 정말 중요한 과제입니다. 처음에는 응, 아니요로 대답이 가능해지지만 나중에는 무조건 응, 아니가 아니라 응에서 더 지나가서 자기가 했던 활동 내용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오늘 유치원에서 뭐 먹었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엄마가 물어봤을 때 뭐 계란이랑 뭐 미역국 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했던 활동 내용을 엄마한테 길게 전달할 수 있을까지 일단은 응, 아니를 먼저 연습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활동 내용을 읊을 수 있게끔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렇지만 보통 여기서 가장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응, 아니가 많이 원활해져야지만 활동 내용을 읊는 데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엄마가 여러 번 부른다고 해서 반응이 빨라지는 것은 아니에요. 엄마가 꼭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빠른 반응하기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게끔 아이에게 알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를 물어봤을 때 우리 아이가 놀이에 집중하고 있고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있다 보니까 엄마가 직접 다가가서 한번 언급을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우리 땡땡이가 이거 지금 하고 있는데 엄마가 지금 물어봤을 때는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엄마가 아이한테 단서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언어적 단서를 준다면은 우리 아이가 엄마를 쳐다보겠죠? 그런 식으로 내가 왜 대답을 해야 하는지, 빠르게 반응하는 게 왜 중요한지, 그거를 우리 아이에게 계속 지속적으로 인식시켜 준다면 우리 아이가 뭔가 반응을 해야 되는 필요성에 다다르게 되기 때문에 내가 왜 반응을 해야 하는지, 반응하기가 왜 중요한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일상적인 부분에서 우리 아이가 예, 아니요 대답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좋아, 싫어 선택형 문항으로 한번 제시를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가 했던 활동이나 생각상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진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아니요, 좋아, 싫어, 그 다음 자기가 했던 것, 활동 내용 이야기하기, 이렇게 단계로 진행해 주신다면은 아마 빠른 반응하기가 될 거예요. 반응하기는 화용언어가 약한 아이들에게 가장 취약한 부분이지만 이것이 원활해져야만 화용언어 향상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렸던 거를 바탕으로 집에서 열심히 연습하셔서 우리 아이가 나의 말 그리고 친구의 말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